자, 흉늑터널 증후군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흉은 여기 가슴을 얘기하는 거예요. 가슴을. 보통은 여기 흉골이라 그래서 이제 이 흉골하고 늑골, 흉골하고 늑골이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영어가 다릅니다. 영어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흉골하고 여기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흉늑 관절이라 그래요. 근데 이거는 영어가 달라요. 그러니까 얘가 아닙니다. 흉늑 관절이 아니고 터널이라 그래가지고 여기 오구돌기에 붙는데 요 사이에 공간이 있어요. 요 사이에 공간에 문제가 되는데 요 사이를 형성하고 있는 브릿지 근육인데 얘가 소흉근입니다. 소흉근. 예. 이 소흉근이 이제 다리처럼 흉곽하고 늑골 사이를 갖다가 이렇게 브릿지 다리처럼 연결했는데 이 다리가 주저앉게 되면 요 밑으로 가는 상완신경총, 그 다음에 이제 쇄골, 하, 동맥, 그 다음에 정맥, 그 다음에 이제 액와, 동맥, 정맥, 이런 것들이 다 영향을 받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상완신경총 팔로 내려가는 것은 이제 상완신경총 중에 팔로 내려가는 것은 뭐 근피, 액와, 또 정중, 요골, 척골, 뭐 이런 신경들인데 이런 신경들이 다 영향을 받게 되고요. 상완으로 내려가는 액와동맥 밑에는 이제 상완동맥이 돼요. 이름이 바뀌지. 경부고속도로 타고 쭉 날아가다 옆으로 빠지죠. 그럼 또 이게 무슨 무슨 지방 도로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 상완동맥이 나오게 되는데 얘가 이제 눌리게 되면 이 상완의 동맥이 눌리니까 팔이 저리고 막 이런 현상이 생겨요. 그러니까 요 브릿지가 깨지면 안 되는데 이 브릿지를 형성하는 게 소흉근이고 얘를 주변에서 압박을 해서 생기는 병을 흉늑터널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소흉근은 왜 이렇게 돼 있냐? 소흉근은 맨 밑에 소흉근이 있고요. 그 외에 쇠흉 근막이 있고 그 외에 대흉근이 있어요. 여기까지는 남녀가 똑같아요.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여성은 달라. 여성은 여기서부터 뭐냐? 그러니까 breast. 그러니까 유방이 있어요. 유방. 그 다음에 브래지어가 있어.
브래지어 안 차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브래지어가 무슨 근육은 아니더라도 일상에서 늘 차기 때문에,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이 코르셋까지 입어가지고 빵빵하게 이제 up 시켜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남자하고는 없는 거죠. 없는 기 때문에 흉늑터널 증후군의 비중은 남자가 많을까 여자가 많을까? 당연히 그냥 가만히 있어도 여자가 많은데, 노동운동을 많이 한 사람은 남자의 경우가 많겠죠. 어떻든 간에 하여튼 요렇게 흉늑터널 증후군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과도하게 사용하거나 압박을 하게 되면 가만히만 있어도 상완신경총이 눌리고 상완동맥이 눌리고 이런 현상이 따라올 수 있다 이겁니다. 예. 그러니까 round shoulder 자세에서 브릿지를 구기고 뭐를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다. 예를 들어서 그렇게 돼도 이런 현상이 흉늑터널 증후군이 생기는 거고, 막 이렇게 노가다를 했어요. 과신전을 하면서 막 이렇게 해서 팔을 들어 올리잖아. 그럼 이 브릿지가 쭉 늘어나지. 또 밑으로 때리면 쪼그라들지. 그러니까 이것도 많이 해도 마찬가지로 흉늑터널 증후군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팔이 어쩌고 저쩌고 무슨 쥐가 나요, 마비가 와요, 부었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푸는 거예요. 여기. 여기 흉늑터널이 있는 데가 어디냐? 삼각, 대흉, 구서부터 풀기 시작합니다. 삼각 대흉구. 그러니까 대흉근하고 그 팔하고 연결되어 있는 이 삼각근 사이 여기를 갖다가 먼저 거기서부터 풀기 시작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약간 업그레이드 됐다 그러면은 그 바로 쇄골 하부부터 시작해서 사각근까지 풀면 되는데, 일단은 하여튼 얘도 큰 저기 병명을 갖고 있죠. 흉늑터널 증후군이라고 하는 게. 흉늑터널 증후군을 일으키는 당사자는 소흉근이지만 왜 나만 갖고 그래? 그렇게 따지고 보면 소흉근 위에는 세흉근막도 있고 대흉근도 있고 유방도 있고 브래지어도 있고 코르셋도 있습니다. 주구장창 그 소흉근을 압박하니까 소흉근이 나보러 어쩌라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내가 잘못이야 이렇게 되는 거지. 예. 그러니까 뭐 하시는 분이세요? 예, 저는 이제 행정사무일 봐요. 그러면 이제 흉늑터널이 있는 겁니다. 뭐 하시는 분이에요? 아, 저는 이제 벽지 부르는 사람이에요. 벽지 바르는 사람이에요. 흉늑터널이 있는 거예요. 야, 알아서 풀어주면 됩니다. 여기를 이렇게 꼭 물어보지 않고 삼각 대흉구 사이하고 대흉근하고 그 가슴하고 늑골 사이. 그다음 여성은 브래지어 breast 마사지도 같이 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집에서는 해방되게 브래지어 풀고 있고, 예, 코르셋 같은 것도 풀고 있어야 돼요. 예, 집에서까지 입을 필요는 하등에 아무 저희가 없습니다. 그런 것만 줄여도 여기에 압력이 엄청나게 줄어들잖아요. 그것만 해도 사는 거예요, 여기가. Thank you하고.